근데 뭐 바르시는 게 많네요. 그치?
그렇죠. 또 자수성가한 사람으로서 <laughs> 자기 관리는 절대 운동만이 끝이 아니죠. 이런 약간 저는 또 이렇게 이런 거 쓸데없는 거에 지출 안 싫어해요.
음,
막 여자애들 막 보면은 막 스킨 에멀전 별거 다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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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딱 필요한 것만. 근데 그 대신 검증된 거, 딱 성분 좋은 거, 프리미엄. 나는 프리미엄 많이 안 쓰죠.
음. 머리에 지금 뭐, 네.
요것도 헤어 토닉 들어봤어요? 토닉?
네.
이거 정우성 제품으로 유명해요. 실제 쓰는 거예요.
음,
정우성이 광고 모델이 아니라 실제 정우성, 이정재 배우들이 쓰는 걸로 유명해요.
아, 아,
권상우, 손태영 부부도 실제로 쓰고 그걸로 약간 입소문이 나가지고 성분 보시면은 92.05%가 추출물이야.
음,
물이 아니라고.
음, 아,
대부분 뭐 헤어 토닉이라든지 오일 정제수랑 에탄올인 거 알죠? 그러니까 뭐 향수도 그렇고 물 플러스 향료잖아.
네, 네,
근데 이건 92% 그냥 이거 원액이에요, 원액. 그래서 이런 거 뿌릴 때는 모발에 뿌리면 안 되고 젖은 상태에서 젖어 있을 때 그래야 갈라지니까 두피 사이로 한 5번 정도 뿌려주고 골고루 약간 스머지.
아,
요거 이따가 샤워하고 한번 써보시면은 거짓말 안 하고 저 처음 쓸 때 놀란 게 우리 볼륨감이 보통 이거 하면은 하고 말리면은 볼륨 그냥 거의 우리 미용실 가서 볶는 것처럼 돼요.
음, 네, 네. 아니, 어쩐지 제가 어제 처음 인사할 때도 머리, 아, 진짜로?
그거 샵 갔다 온 거 아니에요? 샵 안 가요 요즘에.
오,
그러니까 8만 원인 거예요.
아, 진짜 비싸다.
이거는 선물로 제가 못 줘요. <laughs> 진짜. 자, 두피만 하면 끝. 뭐가 남았어?
피부?
아니, 모발.
아, 모발. <laughs>
이게 둘이 두피랑 모발은 전혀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또 에센스 오일.
음,
우리 보통 시중에 파는 오일은 대부분 어떻게 보면 미용이 목적이잖아요. 막 외태 연출하고 그거는 되게 다 바르고 손에 보통 묻잖아요.
그쵸.
기름 끈적함이. 근데 이거는 그게 없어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아예 그 성분이 아니라 그냥 에센스인데 오일 제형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되게 산뜻하고 요거 항상 하고 드라이 해줘야 돼요. 다이슨 아까 할 때.
음,
다 하고 바르면 안 돼. 다 하고 바르는 건 스타일링이고 먼저 모발에 보호막을 형성시켜준 다음에 드라이 열을 가해줘야지 모발이 안 상해요.
음,
그러니까 내가 그 장발이 그 찰랑찰랑하게 유지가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샴푸로 떴어요.
아,
여기가 지금 아마존 1위예요.
음,
탈모 샴푸 중에 아마존 1위예요. 국내에서. 쳐보세요 이따가.
음, 음,
그래서 이걸로 지금 몇 년 하다가 떠가지고 지금 작년에 저 토닉이랑 에센스까지 제품으로 확장한 건데 아무튼 요거 줄 수도 없고 아마존 1위인 이유가 있다.
음, 음,
우성형 모발이 그렇게 풍성한 이유가 있다. 나이 50에.
음,
자, 그렇고
된 것 같아요.
오케이.
액션. 오케이.